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적을 점진적 향상이 아닌 수직 향상시켜주는 공부법을 소개해드릴 케네소 대학의 실험심리학자 정경훈입니다. 과학적 학습법이 가장 중요시하는 핵심 전략은 바로 문제풀이 그리고 가르치기입니다. 수업이 끝나면 만사 제쳐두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문제부터 풀라는 것이 학자들의 제안입니다. 네, 맞습니다. 많이 틀릴 거 아는데도 수업 들은 후엔 문제부터 풀라는 겁니다. 근데 그러려면 당연히 수업 후에 풀 문제부터 준비해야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업 전날 해야 하는 예습의 첫 번째 일도 바로 이 수업 들은 후에 풀 문제를 미리 찜해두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내일 수업 진도를 대략 가늠합니다. 가령 백 페이지에서부터 백십 페이지까지 이렇게 열 페이지 정도를 내일 배울 것 같다면 이. 문제집에서 이 범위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찜해둡니다. 대략 여기부터 여기까지. 끝! 이렇게 예습의 첫 번째 할 일로서 문제를 찜할 때에는 문제를 다 읽지 않아도 됩니다. 문제 속 보기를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지 않아도 된다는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만약 어떤 이유에서든 행여 실수로라도 문제를 좀 읽게 되셨고 슬쩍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한두 문제 정도 풀어도 괜찮으니 너무 빡빡하게 풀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진도에 맞춰 문제를 고르려다 보면 이게 내일 진도에 해당하는 문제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라도 슬쩍슬쩍 문제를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보기도 슬쩍슬쩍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찜하시다가 좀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억지로 참을 필요까지는 없다는 겁니다. 오늘은 요 별표 친 부분, 그러니까 문제를 찜하다가 좀 풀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억지로 참을 필요까지는 없다 에 대해서만 잠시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수업 후에 하는 비과학적 복습의 대표적인 행위는 바로 수업 후에 교재나 노트를 반복해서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언가를 반복해서 읽음으로써 우리는 그 내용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반면 과학적 학습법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수업 후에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읽는 것보다는 해당 내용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즉, 같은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수업 후 문제를 푸는 경우가 책을 반복해서 읽는 경우에 비해 더 높은 성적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수업 후에 문제부터 푸는 것에 대한 심리적인 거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배우자마자 문제를 풀면 당연히 많이 틀릴 테니까요. 그런데 최근의 학자들은 심지어 무언가를 배우기 전부터 문제를 푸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아니, 뭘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문제를 푸냐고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선생님께서 예습을 해오라고 하셨고 쪽지 시험을 본다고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깜빡하고 예습을 안 했네요. 그럼 쪽지 시험을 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어찌되었든 이렇게 무언가를 배우기 전에 문제부터 풀어본 경우가 수업 듣고 복습하고 하는, 즉 보통의 순서로 공부한 경우에 비해 시험 성적이 높다는 것입니다. 네이처 자매지인 Science of Learning에 실린 이천십구 년도 연구에 따르면 수업 직후에 문제부터 푸는 학습 순서의 시험 성적이 가장 높고 요게 무조건 일 등입니다. 그 다음이 아무 준비 없이 쪽지 시험부터 보는 경우처럼 문제부터 풀고 수업을 듣는 경우였고, 그리고 가장 효과가 떨어지는 공부 순서가 바로 어떤 내용을 배운 후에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읽는 경우였습니다. 그러니까 수업 하루 전에 하는 예습의 첫 번째 작업도 바로 이 수업 후에 풀 문제를 미리 찜해두는 것이고, 이렇게 문제를 찜하다가 몇 문제 정도 푸는 것도 나쁜 영향을 미치지는 않으니까 문제를 찜하시다가 한두 문제 풀고 싶어지면 참지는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 수업 전날 해야 하는 첫 번째 일은 바로 내일 수업 진도를 짐작하고 그 범위에 해당하는 문제를 문제집에서 찜해두기. 이거 대충대충 하셔도 됩니다. 수업 진도도 대충 가늠하시고 문제집에서 해당하는 문제도 대충 가늠해 가시면서 오 분 정도만 쓰시면 됩니다. 그러다 왠지 풀어보고 싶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굳이 참을 필요까지는 없다. 끝입니다. 적은 시간을 들이고도 효과는 매우 높은 과학적 학습법을 이제 차례로 소개해 드릴 테니 꾸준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计较恩怨不休照明月，西风夜，落花谢，尘刀剑难免。不为山河过客，却总长叹生离别。饮不说一杯浓烈。